존재로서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첫사람 그 아담과 하와에게도 그 많은 복을 주신 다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명령하셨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그 인간이 사는 유일한 길인 것이죠. 하지만 이 첫사람은 불순종하고 말았습니다. 그 한 사람의 불순종을 인하여 모든 사람이 사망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인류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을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날마다 크고 작은 죄를 짓기 때문에 죄에 대한 책임만 커져갈 뿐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 세상에서 가장 심각한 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 비정규직의 불안 요소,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답답한 현실일까요? 성경은 그런 것을 말하지 않고 죄보다 더 심각한 것은 없다고 가르칩니다. 우리가 살면서 그 날마다 그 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공기를 마시듯 그 죄를 범해서 그렇지 사실 죄는 매우 심각한 겁니다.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그 높고 선하신 권위를 거슬러 짓는 것입니다. 그에 따라 하나님의 공의는 이 죄에 대해 최고의 형벌을 내리실 것을 요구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할 때 아무리 사소하게 여기는 그 죄도 그냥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을 어길 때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반드시 영원한 심판을 내리십니다. 이것이 인간의 가장 큰 문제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벌은 영원합니다. 반면 우리는 유한합니다. 그래서 그 어떤 피조물도 그 죄에 대해 공의를 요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킬 수 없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의 중보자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중보자는 무엇인가요? 적대적인 두 편 사이에서 화해의 일을 이루어내는 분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싸울 때 이 두 사람으로는 어떻게 화해를 할 수가 없는데 가해자도 알고 피해자도 잘 아는 그 친구가 그 중간에서 다리를 잘 연결하면 그 회복될 수 없는 그 관계가 잘 회복되지 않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의 사역이 그와 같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죄의 책임을 물으시기 때문에 중보자는 우선 사람이어야 하고, 하나님의 그 형벌은 영원하기 때문에 그 형벌을 짊어지시려면 영원하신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으로서 참 인간이신 분, 오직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에 유일의 유일한 중보자가 되신다는 겁니다. 피조물은 한계가 있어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감당하지 못하지만 예수님은 모든 피조물보다 뛰어난 분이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를 담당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로마서 1장 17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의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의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의의 의미를 분명히 알아야 우리는 구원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우선 이 언약의 관계에서 이를 생각해야 하는데요. 언약이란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약속입니다. 그 핵심 내용은 출애굽기에 나와 있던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는 겁니다. 모든 언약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원의 말씀, 두 번째는 그 구원의 말씀을 믿었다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의무, 또한 그에 따르는 축복과 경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계명을 주시고 축복에는 상을, 불순종에는 벌을 주신다는 것이 이 언약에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처럼 언약의 관계에서 의의 첫 번째 의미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잘 지키는 것이겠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의입니다. 아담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그 열매를 먹으면 정녕 죽는다. 이 말씀을 지키는 것이 아담에게는 의가 되는데 안타깝게도 이 아담은 이 언약을 깨뜨리고 말았다는 것이죠. 여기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 것이 의로운 일이 될까요? 어떤 재판관이 있습니다. 정말 흉악한 죄를 지었는데 그 사람의 권력이 있다고, 백이 있다고, 어떤 수단을 썼다고 해서 죄가 있는 사람을 죄 없다 선고해 버리면 그 재판관은 불의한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뭐 용서해 줄 수 있지, 그냥 덮어줄 수 있지, 그냥 넘어갈 수 있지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와는 전혀 상관없는 것이 되겠습니다.
형벌하시겠다는 말씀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의가 되는 것이죠. 언약을 지키면 생명의 복을 주시고 어기면 사망으로 벌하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불의한 분이 되시는 것이죠. 이것이 두 번째 심판하시는 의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하시는 의는 세 번째 구원의 의로 연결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언약을 맺을 그 어떠한 이유도 없으신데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가지고 우리와 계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언약을 파기했을 때 참으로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다시 언약 관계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따라서 의는 구원과 동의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실까요? 우리 말씀 한 구절을 찾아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23장입니다. 우리 예레미야 23장 말씀 한번 좀 펴보겠습니다. 23장 5절과 6절입니다. 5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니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예레미야 선지자는 다윗의 후손에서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고 불리는 의로운 가지가 나올 것이다 하고 메시아에 대해 예언했습니다. 그 예언대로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의가 되셔서 죄에 대한 심판을 다 짊어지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시고 또한 주님을 믿는 사람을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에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하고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 말은 간단하게 말하자면 이런 뜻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이 복음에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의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구원을 생각할 때 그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생각하는데 이것은 매우 잘못된 시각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시면서 하나님의 모든 율법에 온전히 순종하셨죠. 예수님의 그 순종을 전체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이 십자가만을 뚝 떼어놓고 강조하면 우리 기독교인들의 생활에 힘이 없게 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죄를 지으면 그냥 십자가로 도피하는 겁니다. 내가 죄를 지었으니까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셨으니까 거기서 위로를 얻어야지. 그리고는 순종하는 것을 모르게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 하나님의 계명을 온전히 순종하신 것처럼 우리도 마땅히 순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의 모든 율법에 순종하셨습니다. 이 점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모범이 되십니다. 제가 한 그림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존 클리어라는 화가가 그린 레이디 고다이버라는 그 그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보셨을지는 모르는데 아주 아름다운 여인이 벌거벗은 채 말을 타고 있는 그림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고전판 애마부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그림에 얽힌 스토리를 모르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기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 레이디 고다이버는 실존 인물입니다. 11세기 영국 코벤트리 지방의 영주이던 리어프릭의 아내였습니다. 이 남편 리어프릭은 그 당시 자신의 영지에 있던 농민들에게 아주 혹독하게 세금을 걷는 등 가혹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었습니다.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던 그녀는 남편의 정책 때문에 나날이 죽어가는 농민들을 불쌍하게 여겨 세금을 줄여달라고 탄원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전쟁 기간이었기 때문에 세금을 내릴 수가 없었고 사랑스러운 부인의 청을 묵살하기가 어려웠던 이 백작은 고다이버에게 화를 내며 만약 당신이 나체로 말을 타고 나의 영지를 한 바퀴 돈다면 세금을 감면하겠다라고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당시 이 고다이버의 나이가 겨우 16세였다고 합니다. 16살의 그 소녀가 벌거벗은 채 말을 타고 그 동네 한 바퀴를 돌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그 상황을 요구했기 때문에 당연히 그 아내가 할 수 없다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무리한 요구를 했던 것이죠. 하지만 상황은 다르게 전개되었습니다. 이 고다이버는 고민 끝에 농민들을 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한 몸을 희생하기로 결심합니다.
날이 밝자 그녀는 정말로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머리카락으로만 몸을 가린 채 말을 타고 영지를 돌아다녔습니다. 이 소식을 마을 사람들이 듣게 되었습니다. 아, 그녀가 천한 우리들을 위해서 대신 수치와 모욕을 감당한다는 이 소식을 듣고는 모든 사람들이 집으로 들어가서는 커튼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그녀의 나체를 보지 않겠다는 것이죠. 그렇게 고다이버가 알몸으로 시장거리를 돈 후 집으로 돌아오자 감동한 백작은 세금을 낮추고 독실한 기독교 신자가 되어 이후 자신의 영지를 자비롭게 다스렸다고 합니다. 16세 정도의 나이밖에 되지 않았던 여성이었지만 자신의 밑에 있는 백성들을 위해서 수치심도 이겨내고 자신의 몸을 희생하였다는 점에서 정말 대단한 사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과 그림을 통해 살아있는 복음을 생생하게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그분의 긍휼의 마음은 죄인들을 향한 희생의 섬김으로 이어졌습니다. 고다이버가 알몸으로 마을 한 바퀴 도는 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낮고 낮은 모습으로 십자가에서의 처절한 피 흘리심으로 우리를 대신해 자기 자신을 제물로 드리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16절에서 말합니다. 나는 복음을 조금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복음은 유대인으로부터 헬라인에 이르기까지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 복음에 하나님의 의로움이 나타나 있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그 공의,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이 요구하는 그 죄에 대한 그 심판 속에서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 속에 나타난 그 하나님의 성품이 바로 하나님의 그 복음이 나타난 그 하나님의 의라는 겁니다. 그 복음을 통해서 도저히 회복할 수 없는 하나님과의 죄인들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면 그 이후의 삶도 오직 믿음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을 때 믿음 외에 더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믿음뿐입니다. 그 이후의 삶도 오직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하고 무엇을 바라보아야 할까요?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믿고 따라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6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를 믿는 자에게는 자기 희생에 따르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한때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온 이유가 복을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몇몇 부흥사들이 가는 곳마다 예수를 믿으면 잘 된다는 번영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사람들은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교회를 다녔고 봉사를 했습니다. 정말 이 나라가 부해졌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섬김이 있지 않고 억압이, 나눔 대신 착취가 만연합니다. 자기를 희생하기보다 더 갖고 누리기 위해 편법도 맞이하지 않는 그런 이기주의 집단이 되고 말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를 믿는 자들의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은 자기를 내어 주셨습니다. 받을 자격 없는 우리들에게 그리스도의 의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사랑과 섬김과 희생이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 의를 믿는 자들은 구원에서뿐 아니라 삶에서도 그것을 날마다 믿고 살아갑니다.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복음을 부끄럽게 만들거나 복음의 영광을 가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그 의를 믿습니다. 날마다 그것을 믿고 살아갑니다. 사랑과 섬김과 희생이라는 그 복음의 능력이 믿는 여러분을 통해 물같이 강같이 흘러넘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죽음의 문에 갇혀 서로 죽이고 자기도 죽이는 이 비참한 현실에 끊임없이 찾아오십니다. 우리의 보다 나은 내일을 지향하시는 것처럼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를 믿는 자들로서 이웃의 보다 나은 내일을 지향하며 상대방의 고통을 함께 느끼며 상대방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새로운 삶의 세계를 경험하도록 십자가의 도를 실천하십시다. 여러분을 통하여 생명과 정의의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속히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에 대해 먼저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죄만큼 심각한 것은 정말 없습니다. 정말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진노를 해결할 방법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뿐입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의 죄에 대해 벌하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직 십자가만을 바라보겠습니다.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선포하겠습니다. 우리 복음이 나타난 하나님의 그 의에 대해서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아버지, 이 죄보다 우리에게 더 심각한 것은 정말 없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 수 없는 아버지요, 정말 이 아버지 현 속에서 영원한 아버지 죽음을 아버지여 경험하며 영원한 비참 가운데 아버지여 빠져 살아갈 수밖에 없는 아버지여, 이 죽은 죄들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죽을 수 없는 그 예수님께서 친히 아버지 죽음을 아버지 경험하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그 영원한 진노에서 우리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건져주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아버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직 십자가만을 아버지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눈이, 우리의 모든 것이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십자가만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오직 아버지 십자가의 그 은혜로서만이 아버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십자가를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시 한번 아버지 십자가의 그 은혜, 그 감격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회복되어지는 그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십자가의 복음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복음을 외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복음을 붙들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복음 안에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아버지,